에, 사랑하는 전우 여러분, 에, 그리고 전몰 전상 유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우 방송을 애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지금 그런 역사적인 거는 저는 별로 잘 모르고요. 그 관심도 없고, 예, 예, 뭐 핵심만 이야기하십시오.
아니 그러니까 뭐냐면 제가 말씀드린 건 뭐냐면 거기에 그 라는 문서 가짜입니다.
예, 예, 예,
브라운 각서라는 문서로 되어 있는 건 가짜고 브라운 대사 사안이 원문이고 본래 그 한미 합의 이사록으로 그 문서가 공개되어 있거든요.
예, 예. 네,
그게 언제 정도 공개됐는데 이천오 년에 공개됐어요.
예,
그게 뭐냐면 처음, 처음에 육십육 년 삼월 사일 날 수기된 건 맞는데 그거는 뭐냐 미국으로부터 우리가 그 십육 개항이 들은 군사원조 십 개항하고 경제원조 육 개항 십육 개항이 들은 문서를 브라운 대사 사안으로 해서 형식을 낮춰서 받았거든요.
네, 예, 예, 예,
그거는 문서를 수기로 한다고 하면 미국으로부터 우리가 그 문서를 수기로 하고 우리가 그 문서를 인정하는 걸로 돼 있어요.
예, 예, 아,
그리고 그 당시에 뭐냐면 그 국회에 동의를 요청한 상, 백만 부대 보내기 위해 동의를 요청해야 되는 상태인데 국회의원들이 그 진본을 보자고 그러니까 본래 미국하고 우리나라하고는 그 수기할 때 비밀로 돼 있기 때문에 고, 공개를 할 수가 없거든요.
예, 예, 음, 아,
그래서 다시 뭐냐 미국한테 우리가 그 현재 그 이렇게 해서 어 국회의원들이 자꾸 보자고 그러는데 어떻게 하면 좋겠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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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삼월 칠일 날 그 십사 개항 선행 조건이라는 게 옵니다. 합의사록이 오는데 그거는 피알용으로 오는 거예요.
음, 네, <clears throat> 네,
그걸 갖다가 우리 전우들이 보면 전부 십사 개항 그걸 브라운 각서라고 그러는데 브라운 각서가 아니에요.
아, <laughs> 음,
그거는 전부 그 피알용으로 그 당시에 미국에서 우리가 이제 그 백마부대 보내기 위해서 십사 개항 선행 조건이라는 어, 열네 개항을 보내오는데 그것도 우리나라에서는 뭐냐면 그걸 제목을 바꿔 공포문이라고, 공포문이라고 합니다.
음, 네, <clears throat> 음,
공포문.
아하,
그게 뭐냐 미국에서 이렇게 주려고 그러니까 이거는 공개해도 된다.
네, 음,
어, 이렇게 일항은 뭐고 이항은 뭐고 이래가지고 그걸 해가서 국회 동의를 받아서 백마부대 보내는 거를 그 동의를 받습니다.
네, 음, 네,
국회에. 그런데 지금 이제 정경수라든지 그 뭐 그 그 저 그 조성태 그 이런 사람들이 나가지고 뭐 국회에 가서 뭐 진본이냐 아니까 하는데 그 브라운 그 사, 각서라는 데 있는 문서는 가짜고 브라운 대사 서한이 원본이고 그거는 영문하고 한글본이 작성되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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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영문은 그 비밀 등급이 이 급이고 한글은 삼 급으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삼월 칠일자 소개된 거는 뭐냐면 합의 이사록으로 된 문서가 있고 공포문이라는 걸 제목이 되어 있는 것도 있고 어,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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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지금 저, 이 브라운 각서 제목이 없다면서요, 원래?
아, 그러니까 브라운, 그 브라운 대사 서한으로 부르는 거지.
예, 브라운 대사 서한.
아니, 서한 공안을 이렇게 부르는 거지.
네.
지금 현재 그, 저 진본이 가짜네 하면서 브라운 각서라고 하는 그 말하는 그 자체가 전부 거짓말이에요.
음. 그럼 왜, 왜 그런 말이 나왔죠?
그러면 내가 그 선생님이 내한테 그 내가 그 정보를 내서 해줄 테니까 그게 뭐냐면 조금 전에 그 저 그 내가 그걸 봤는데 유현수 장군 뭐 책을 얘기를 하는데 그 책도 내가 그 유현수 장군 살아 생전에 제가 만나서 많은 대화를 했는 사람이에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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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
그래서 내가 유현수 장군한테 어, 이 책을 구할래도 구할 수도 없고 어, 그래서니까 이걸 갖다가 공개를 해야 됩니다.
예. 네. 예, 예. 예, 예.
어, 그래 어떻게 하면 되느냐?
음.
어, 국회 또 동의, 동의서를 내주면 됩니다.
예, 예.
그리고 그 말미에다가 내가 브라운 각서 한글본을 진본을 붙여놨거든요.
아, 그 어디에 그,
그건 내 말이 의심, 내 말이 가짜인지 진짜인지 하려고 그러면은 국회에 들어가서 국회 도서관 있잖아요.
예. 네. 네, 예.
메모를 하세요. 국회 도서관에 들어가서 검색란에 그때 당시는 요거만 치면은 그때 당시 어디 있는 거 이 책이 그 뜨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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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 뜨면 그대로 그 다운 받으시면 돼요.
아,
다운 받아가지고 말미에 보면은 책 말미에 브라운 대사 서한 국문본을 내가 붙여놨다니까.
예. 아, 그 영문은 없고.
어. 아, 영문은 내가 가 있지만 영문은 그 붙여봐야 소용이 없잖아요.
아, 아, 그 김영 국문본을 우리 저 김연수 김연수 선생님께서 붙여놓으셨다고.
제가 그 이천오 년도에 이천사 년도에 뭐냐면 그때 그 내가 교과서 문제 때문에 외교부에 출입을 했어요.
예. 예, 예. 아,
그 당시에 우리 그 중고등학교 학생들이 배운 초, 어, 그 초등학교 학생 배우는 건, 한국 근현대사에 그 당시에 브라운 그, 그 각서라는 문서가 올라와 있었는데 그 교과서 수정 문제에 대해서 내가 외교부에 출입을 했어요.
예. 예, 예. 예. 네.
그래가지고 그 육십사 년 십이월 달에 육십오 년, 이제 이천오 년, 저 이천사 년도에 그 이천오 년 공개 문서를 십이, 십이월 달 심의를 하거든요.
예, 예. 예, 예.
이천사 년도에 교과서 수정 문제 때문에 해서 내가 외교부 출입을 할 때, 에, 십이월 달에 그, 그 당시 북미상과장이 담당을 했는데, 북미상과장이 그, 그 당시에 발령을 받아서 카나다로 발령을 받아 갔어요.
예. 네. 예, 예. <laughs>
그러면 저한테 이제 그 문서를 주고 갔는데, 그래가 일월 달에, 일월 달에 그 원문이 공개되어 있는데, 또 한 군데 있는 걸 내가 또 말씀드릴게요.
아, 네. <clears throat> 네.
군사편찬연구소라고 치가지고, 군사편찬연구소, 군사편찬연구소, 예, 국방부 군사편찬연구소라는 게 있는데, 그게 국방부 산하 기관이거든요.
군사 평론연구소, 예, 예. 편찬연구소, 예. 예. 예, 예.
그게 그 공지사항에 들어가서 브라운이라고 치면은 그것이 한글보나 영문을 그, 이, 전부 작업을 해서 거기 공개되어 있습니다.
예, 예. 예. 음. 네. 아, 그러면요, 선생님, 저기, 서- 원본은 선생님 가지고 계시는 거예요?
있죠.
아, 그러면 저 배인전에 나오는, 배인전에서 뭐, 여기 발표하는 거하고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아, 그 전부 그, 그 사람도 거짓말이에요.
배인전도 <laughs> 거짓말이에요?
진, 진본이 아니네요.
아, 진본은 그럼 우리 저, 김 선생님은 가지고 계시는 거예요?
아, 저는 외국에서 직접, 직접 받았지.
아, 그 원본은 그 가지고 계시는 거예요?
아, 그거 있지. 영문하고 한글 다 있죠.
어, 그 원본이라는 근거가 어떻게 그 우리 국, 국,
그, 그 문서에 보면은 저, 그, 저, 뭐, 저, 수교부에 보면 뭐 비밀 등급이 찍혀 있고, 뭐, 이제 각, 각각 문서 등급을 조정하거든요.
네, 예. 네, 예. 등급, 예.
예, 뭐냐면 그 당시에 그 뭐 언제쯤 일반 문서를 분류하고 뭐 이런 게 다 나와 있어요.
음, 예, 예, 예.
찍혀 있는 게. 예, 그런 게 다 있어요.
그럼 원본이란 저, 저 원본이라고 증명될 수 있다는 얘기죠.
어, 있죠.
그러면 그거를 좀 국가에서 가지고 있어야 될 걸 왜 선생님 가지고 계세요?
아니요, 그게 아니고 이천오 년도에 그 정부에서 월남전 문서를, 월남전이 육십사 년부터 칠십삼 년 사이에 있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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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육십사 년부터 칠십삼 년 사이에 있었는데 이 문서를 그, 그 당시에는 공개를 못하는 걸 돼 있어요.
예, 네, 예,
그 당시에 법도 없는 거예요.
네,
그때 외교부하고 국방부가 서로 합의를 해서 월남전 문서를 칠십오 년도를 기준으로 해서 삼십 년이 지난 이천오 년도에 공개를 하자.
네, 예, 네, 예. <clears throat> 아, 삼십 년, 삼십 년, 예, 예.
그렇게 합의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우리가 요구를 하면은 전부 비밀 문서다.
음, 음, 네, 예.
공개를 못한다. 사안이 민감하다. 이렇게 해서 공개를 거부한 거예요.
근데 공개를 할 때 원본을 공개를 누가 가져갈 수 있습니까, 그거를?
아니, 그 당시에는 이제 외교 문서를 갖다 그 국방부나 그 이제 외교부에서 문서를 공개할 때 저한테는 그 파일을 줬죠.
예.
그 당시에 이제, 어, 외교부에서는 칠천사백 페이지를 공개를 했거든요.
음, 네.
그 당시에 뭐냐, 미국과 관계라든지 여러 가지 그런 그 월남전 관련 문서를 칠천사백 페이지를 공개를 했어요.
네. 그러니까 선- 선생님이 가지고 계시는 것도 그러니까 파일을 바- 가지고 있는 거지 원본을 가지고 파일을 가지고 있는 거 원저 원 서류를 가지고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어, 그 칠천사백 페이지 파일 다 가 있지. 아니, 파일을 그, 저, 내가 자료 파일을 갖고 있죠.
자료 파일, 예, 그것이 원, 원본이랑 같은 거- 효과입니까?
어. 그게 이제 그 원본을 그대로 이제 마이크로필름을 저한테 다운받아 준 거죠.
아, 그 원본이 원본 효과가 있다 이거죠?
아니, 그, 저, 원, 이제, 그 원문은 아니지만 원문 사본이죠. 원문 사본. 그러니까 원문을 이제 마이크로필름화 돼가 있는 거를 그걸 내 이제 문서화 시켜서 내가 준 거죠.
예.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아, 그러면 그걸 가지고 뭐 청구를 해서 돈을 받아낼 수 있다는 겁니까? 뭐 없다는 겁니까? 그 피- 필요 없다는 겁니까?
있죠.
뭐, 어, 음.
아니, 그게 이제 그, 제가 말씀드린 건 이제 십구 대 때,
예, 예,
십구 대 때 그 뭐냐면 그 당시에 그 국방위원회 소위원장이 윤후덕이가 했습니다.
예, 예,
윤후덕 국회의원장, 국회의원회 했는데 그분이 저 만났을 때, 어, 저한테 국방부가 반대를 하지 않으면은 그 통과시켜 주겠다.
네, 네, 예, 아,
그랬는데 그 백승주라고 하면 구미 그 갑의 그 국회의원 있잖아요, 지금.
예, 예,
그분이 그 당시에 그 국방부 차관을 했거든요.
예, 예, 음,
차관을 했는데 국무회, 그 당시에 그 국방부의 그 국회 그, 그 국무회의, 저 그, 그 당시 국회에서 그 뭐냐면 그 법안 심사를 하는 과정에서 이분이 나와서 반대를 했어요.
네, 아,
예, 그래가지고 그, 그 당시에 이제 소위원장인 윤후덕이가 어, 그 저한테 그 국방부 반대를 하지 않으면 통과시켜 주겠다고 약속을 했는데, 그래서 제가 국방부에 많은 출입을 했어요.
음, 음, 네, 예,
예, 그랬을 때 그게 뭐 그 현재 법제처 유권 해석을 가지고 어, 또 그다음에 판결문을 가지고
음,
음.
또 그다음에 저 자기네들이 뭐 다 지급을 했다 이런 걸 가지고 그 트집을 잡았어요.
음. 음. 음.
어, 그래서 제가 그, 에, 그래서 제가 그 저 자료를 전부 그 저 정비를 해서 어, 그분들한테 그 설명을 해주고 어, 다 했지요.
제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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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예. 음. 그럼 이제 프레이저 보고서 그가 결산 보고서 아닙니까, 그죠?
그래 보고서는 그 지금 이제 뭐냐면 이제 칠십 년도 그 이월, 이월 이십사일부터 삼 일간 청문회를 했거든요.
예, 예. 음. 네, 예,
사이밍턴 청문회라고 되어 있는데 그거는 우리 그게 그 입법 참고자료 백사십 호고 국회에 그, 그 저 파일로 되어 있습니다.
예, 예, 예.
우리 국무부에 있는데, 에, 그게 뭐냐면 그 당시에 이제 육십구 년도까지 에, 우리 한국을 포함해서 필리핀이나 여러 나라 참전 국가에 대해서 얼마나 지원을 해줬느냐, 이걸 미국에서 사, 그 청문회를 하는 거예요.
아, 예, 네, 예, 네, 예,
에, 사이밍턴 상원의원이.
예, 음, 음,
그래가지고 우리는 이제 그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시월 이십사일부터 삼 일간 청문회를 했는데, 청문회 회의록이 그 당시에 이제 그 칠십 년 그 팔월 달인가 구월 달 그때 공개가 됐어요.
음, 예, 예, 예,
예, 근데 그게 그 공문돼 가지고 그게 번역돼 가지고 현재 국회, 에, 입법 참고자료 백사십 호가 있습니다.
예, 예,
그거는 국회에 들어가서 이-, 입법 참고해 가지고 백사십 호를 치면은 그 자료도 볼 수가 있습니다.
음, 예.
하, 파일이 돼 있어요.
그럼 뭐 저기 김성웅 씨가 뭐 저 뭐 저 무슨 전투수당 오- 잃어버린 전투수당 오, 오 책작 하는 것도 다 엉터리네.
저, 저, 휘발유통을 가지고 국회를 오든지 뭐 도로 고속도로에 들어놓아 가지고
아, 그거는 그 좀 근거가 희박하지요. 뭐냐면은
근거도 없는 걸 가져와서 지금.
어, 종기를 지웠다 뭐 이렇게 하더라 이게야
그거는 뭐냐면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그
음,
지방에서.
당시에 그 주월
예,
그게 말도 안 되는
한국사령부에서
예,
근데 옛날 요즘도 그런 상황.
육십구 년도에 뭐냐면 그 당시에 미국에서도 전투수당은 육십오 달러밖에 안 줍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강력 대응을 하려고 하더라.
예, 예, 음,
그게 맞느냐 묻는 거.
미국에서도 그 본봉에
나는 그거 모른다 했지.
예,
미국에는 급여에
어, 그, 저, 어,
음, 음, 그
에, 그 가산해가 주거든요.
어.
김용태 국회 지금도 국회의원인가?
예, 예.
미군의
아, 저, 저
아니, 그거는 지금 국회의원
경우에 뭐냐면 월남에 가는 경우에
헌정회 예,
아니고, 어, 그냥,
별개 수당이라든지 가족
사무총장이라고 했지 지금. 예.
어?
수당이라든지 여러 가지 수당을 많이 줘요.
전 전직 국회의원. 네,
아, 현직 국회의원 그 뭐, 어,
그런데 거기에서 전투수당이 얼마냐 하면 오십오 달러 준
음,
저, 저, 뭐, 불러내는 게 얼마든지 불리되지.
거하고 육십오 달러 준 거 두 가지 예가 있어요.
예, 예,
어, 그, 그런 양반들 좀 우리가 그 총재라도 이렇게 세워가지고 어.
예, 그러니까 전투수당을, 어, 우리나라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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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명신 장군이 그 당시에 그 소장을 갈 때 십오 달러 받고
그 양을 좀 앞, 우리 좀 대변을 좀 해주면은
음, 예,
뒤에 중장일 때 십 달러로 이제 그 깎기가 받았는데
연설도 좀 해주고 그러면 다음에 차기 국회에도 뭐
예,
그렇게 많이 주는 게 아니고
좀 나갈 수 있고 말이야.
음,
이런, 이런 좀 밀어주고 말이야.
기본 봉급이 많고
우리 그 전후에서.
예,
전투수당은 뭐냐면 오십오 달러면 육십오 달러 장병공이 주거든요.
어, 근데 그러니까 우리 전우 월남 갔다 온 사람 아닐 거 아니야.
예,
아니, 아니, 아니야.
예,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어,
예,
그래서 그 천구백칠십 년 팔월 달에
전우는 아니고 어, 어. 월남 전우 중에서 누가 그런 뭐
예,
사이밍턴 청문하고 나서 홀브레이드 상원의원이 예산을 깎았단 말이에요.
장군 출신이나 국, 전직 국회의원이나 이런 사람들 좀 우리 대변해 줄
네,
한국에서 주는 그 전투수당이나 해금수당이
사람 있으면 좋은데. 그거,
네,
예를 들면 최명신 사령관 그래도 하루에 그 십 달러가 되는 그 중량일 경우에 그 십 달러 받았잖아요, 하루에.
그거, 아니, 그거 옛날에 내가 사단 오 년까지 또 연대장 했잖아.
예, 예,
아, 그래?
그러면 삼백 불 되잖아요.
그러면 나 좀 인사 좀 시켜줘.
예,
그러면 그거 해금 수당으로 미국에서는 장병들한테 삼백 달러를 안 준단 말이에요.
같이 저, 그 권회장하고 나하고 어.
예,
같이 만나서 유튜브 하나 찍고 어.
전투수당하고 해금수당 합치가 삼백 달러를 안 준다고.
그 양반 내가 좀 우리 뭐 총재로
네.
예, 그러니까 그거 우리 한국에 주는 걸 예산을 깎은 거지.
모시게. 그 저,
지금 저 선생님이 이야기하시는 건 전투수당에 대한 얘기시죠?
그렇습니다.
지금 저 김성웅 씨가 이야기하는 건 전투수당 얘기가 아니고 말이 전투수당이지 참전 급여를 우리가 지금 십 퍼센트만 받고 구십 퍼센트 못 받았다.
전투,
그걸 달라 얘기예요.
아, 그거죠. 이시오 장군이, 이시오 장군이 십이 년 동안 뭐 조찬기도에 나와서 그런 얘기를 했다고 돼 있는데 그 당시에 군, 군사편 연구소에서 확인해 보니까 사실이 아니더라고 해서 그 제가 그 질문하고 답변을 받아낸, 국방부 답변을 받아낸 게 있는데 그거는 근거 없는 소리예요.
예, 예. 예, 예. 음. 예, 예. 음. 아, 그것도 받아놓. 근데 이번에 프레이저 보고서에 지금까지 그게 없었는데, 예, 삼월 달에 프레이저 보고서 원본을 가, 뭐 미국 가서 뭐 에스비에스하고 제이티비에스하고 가서 취재해가지고 그 내용에는 뭐 오십오억 달러를 우리나라에 지불을 했다. 그래서 사십오억 달러는 지불하고 오십억 달러는 국가에서 뭐 박정희가 뭐 착취했다, 뭐 국가 예산을 썼다, 이렇게 지금 나와가지고 그 오십억 달러를 돌려달라 지금 이런 얘기거든요.
그런데, 그런데 그, 그런데 저는 말씀, 그런데 그게 뭐냐면 이제 목, 문서의 목적이 있거든요.
예, 예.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예.
본래 그 우리 한국군이 에, 육십육 년 그 도에 그 이제 그 만들어진 그 브라운 대사 서한을 수교한 거하고 칠십 년도에 그 아까 말씀드린 사임미던 청문회에서도 십사 개 항하고 원문 저 십사 개, 십육 개 항이 다 올린 지가 있어요.
예. 예, 예. 예, 예.
무슨 얘기냐면 그 조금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칠십 년도에 그, 어, 그 사임민던 상원의원회에서 청문회를 할 때 그 문서를 제출하라고 그러니까 일부를 뭐 수정하고 뭐 사안이 민감한 부분에 그 고치고 하는 이런 부분이 나와요.
음. 네. 네. 음, 음. 그, 예, 그 뭐, 이면계약서라고, 예, 예.
아니, 그래, 그게 그렇게 해서 그, 그 당시에 이제, 어, 그 문서를 그 정식으로 이렇게 해서 합의서로 받은 게 아니고 형식을 대충 낮, 낮자 했는데, 어, 그 당시에 미국의 하- 이제 그 상원의원이라는 사람이 우리 한국을 좋아하는 사람이 아니거든요.
예, 예. 음. 네. 예, 예. 음, 음.
그래서 너무 많이 주는 거니까 이걸 갖다 깎으려고 하는 그런 얘기를 하니까 그래서 해금 수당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이런 그 저 그한 부분 뭐 저 보상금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감추라고 했단 말이에요.
네. 음, 음. 네. 음, 음.
그 뭐냐면 브라운 각서를 그 저 공개를 하더라도 에, 그런 예민한 부분을 좀 고- 가리고 해라고 그래가 처음에 십사 개항을 먼저 그 상민당 청문회에 제출했다가 나중에 십육 개항을 제출했는데 에, 그래 그게 흐지부지하고 되고 말았어요.
음. 예. 네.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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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저, 문, 문제의 핵심은요, 뭐, 이게, 전투근무수당이나 이런 뭐, 사이밍턴 브라운 각서 이런 게 아니고, 예, 아, 저, 예, 예.
예, 예. 그리고 또 그 저 그 당시에 월남에 그 참전하는 미군이 일 년 유지비가 일 인당 만 삼천 불이에요.
예, 예. 만 삼천 달러, 예, 예.
예, 그리고 한국은 얼마냐?
음.
어, 오천 불짜리가 있고 오천칠백 불짜리가 있고 그, 그, 예, 그 그런 게 있는데 그 김송이가 하는 얘기는 그 이제 우리가 만일에 해서 만 삼천 불에서 오천 불 받았잖아요.
예, 오천오백, 예. 네. 예, 예. 음. 예, 예.
그러면 나머지 못 받은 건 팔천 불이잖아요.
네.
팔천 불을 내놔라고 그래야 되는데 만 삼천 불 내놓으라고 그러니까 그 저 받은 걸로 그 저 오천 불 받은 걸로 아무 말도 안 하는 그런 얘기를 서로 만들어 안 되잖아요.
음. 아, 오천 불을 받은 게 아니고 오백오십 불을 받았다는 얘기.
아니, 그러니까 뭐냐면 이거 유지비로 따지면은 유지비로 따르면 미군이 그 월남에 있을 때 일 인당 유지비가 만 삼천 불인데 우리 한국군은 유지비가 얼마면 오천 불이란 말이에요.
예, 예, 예. 네.
그러면 그 만일에 김성훈이가 주장하는 내용이 맞으려고 그러면은 만일에 미군하고 같이 주두기로 약속을 했는데 안 줬다고 그러면 안 준 금액이 얼마냐?
예. 예. 예, 예.
팔천 불이잖아요. 만 삼천 불 빼기 오천 불 하면 만 삼천 불인데 그럼 팔천 불이잖아요.
네, 오천 불. 예. 아,
팔천 불 더 달라고 그래야 맞는데 만 삼천 불 달라고 그러는 이건 헛소리예요.
예. 만 삼천 다 달라고 한 건 아니잖아요.
아니, 만 삼천 불 달라고 그러잖아. 만 삼천 불에다 십이로 나눴으니까 만 삼천 불을 십이로 나눈 거예요. 계산한 방법이 그래 돼 있다고.
예.
에, 그, 그게 그 안 맞고 또 뭐냐면 프레이저 보고서는 에, 브라운 각서나 뭐 브라운 대사 서한이나 그다음에 그 사임당 청문록하고 별개로 그거는 박정희 그 대통령이 그 당시에 김, 그 박동성이가 해가지고 그 저, 그 당시 정치 로비 한 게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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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음.
국회의원 로비.
예, 예.
그와 관련돼 조사라는 과정에서 그것을 꺼내진 것이지 에, 완전히 문서 본래 제목이 다 달라요.
예. 음.
뭐냐면은 그 우리 한국군이 월남 가는 문제로 인해서 만들어진 거는 브라운 대사 서한이고 뒤에 청문회 할 때는 그것이 제출됐습니다만은 그게 문제를 일으키지 않고 끝난 거고 그 뒤에 그 이제 박정희 정치 자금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제 미국의 로비 한 거에 대해서 조사를 해가지고 어 박정희가 뭐 훔치 못하는 얘기를 하는데 에, 그거는 현재 그 근거가 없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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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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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지금 김성훈 씨가 주장하는 거는 그러면 그 뭐 근거가 없다?
김성훈의 주장하는 것에 대해서는 내가 그래서 전번에 그 저 자기가 평균치를 내가지고 백십육 달러 냈거든요.
예. 예.
월 백십육 달러 계급별로 내가 냈는데 내가 그래서 그걸 그 김, 김 회장 뭐 내가 서류를 줬어요. 뭐냐면은 그거는 그 열여덟 개 계급을 가지고 계산하면 그게 당연히 게 맞는데 만일 오만 명을 여면 그 평균치가 오십육 달러가 내려온다.
예. 예, 예. 예.
에, 그, 그 말이 안 되는 소리다.
예.
에, 그리고 또 내가 그, 그분한테 칭찬한 거는 호주에서 그 참전 수당을 현재 많이 주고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참전자들한테. 그래서 그거는 국민소득에 비례해서 많이 주는 거, 그거를 우리나라도 비례해서 달라고 그래라.
음,
그거는 당신이 좋은 아이디어다 그랬거든요.
음. 아,
그런데 그게 전투수당이라는 거는 군인보수법에 의해 가지고 그 당시에 그 미군이나 어 이런 그 미국에서 주는 것이 육십오 달러밖에 안 돼요.
음. 음.
하루 이불 십칠 센트밖에 안 되거든.
예.
그러니까 그 내가 그 십구 대 때 나는 이십 대 주장한 거는 어 청문회를 내가 그 참석했잖아요.
예. 네.
어 나는 주장하는 것이 그, 그 당시에 있었던 문서 이불 십칠 센트 곱하기 에, 일 년을 근무했잖아요.
네. 예, 예.
그 당시 일 년 교대를 했거든.
네.
일 년을 하면 삼백육십오 일.
예.
곱하고 금값을 계산하면은 이제 우리 일 차 그 십구 대 때 뭐냐면 그 금값 비례를 해서 한 건데 그 마지막 칠십삼 년도로 기준하면 사십오 점 오일팔로 돼 있거든요.
음. 예, 예.
십사 년도에 그 금값을 만약에 칠십삼 년도에 금을 샀으면은 에, 십삼 년도에 얼마냐?
예, 예. 네.
이천사 년도에 얼마냐?
음.
천구백칠십사 년도에 만약 금을 뭐 백 원씩 샀으면은 이제 그 이천십사 년도에 그 우리 국회에 또 청문회를 할 때 에, 그때 얼마냐 이걸 계산해서 사십오 점 오일팔 배 됩니다.
예. 예. 아.
사십오 배 좀 넘게 된다 이래 있거든요.
예.
에, 그래서 그거는 뭐냐면 그 그때 금값을 계산했고 그 뒤에도 이십 대는 이제 그 은행에 그 이자를 계산했어요.
네. 아.
에, 그래서 그 차이가 있는데 에, 그래서 그거를 우리가 더 달라고 하면은 달라고 할 수 있는 그, 그 근거는 있습니다.
예, 예. 네.
뭐냐면 그 당시에 그 파월 장병들이 받아야 될 그 전사상의 보상금을 미국으로 받아가지고 정부에서 강제 예치를 했어요.
음. 네. 아.
그래가지고 정부에서 돈을 이자를 얼마 주냐면 삼십 퍼센트 줬거든요.
예, 예.
만일에 그걸 갖다가 우리가 돈을 적으면 더 달라고 할 수 있는 거는 어, 그, 그 당시 당신들이 말이야, 우리 파월 장병들이 전사상 보상금을 유족들한테 징자가 안 주고 오 년 동안 강제 예치하면서 삼십 퍼센트 이자를 줬지 않느냐.
네. 네. 음. 네.
그럼 그, 저, 그 당시에 파월 장병들이 줄 돈 안 준 거를 지금 줄 때는 삼십 퍼센트 이자를 가산해 주라.
네.
오늘 할 수 있는 얘기는 되지요.
네.
그런데 국가가 지금 줄 돈이 없잖아요.
네.
그래서 저는 뭐냐면 그걸 해서 곱해서 만, 어, 하면은 그 환율하고 이제 곱하거든요.
네. 예.
뭐냐면 그 이불 십칠 곱하기 삼백육십오 일 곱하기 그 사십오 점 오일팔 배하고 그 뭐 사십오가 뭐 요즘 계산하면 한 사십칠 배 될 거 아닙니까?
네. 예.
사십칠 배 곱하기 환율.
예. 예.
그걸 곱하면 거기 그 한 일억 이천만에서 일억 삼천만 원 정도 돼요.
아.
아, 그걸 갖다가 제가 얘기하는 거는 그 당시에 파월 장병들이 에, 그런 돈을 지금이라도 줘서 에, 그 당시에 그 참 파월 장병들이 그 얼마나 노력을 하고 했는데 에, 그걸 지금이라도
네. 음. 예. 예.
그거 그 당시 국내 봉급은
줘서 그 뭔가
음.
우리나라에서 주고
생계에 좀 보탬이 되도록 해줘라.
예.
에, 해금 수당은 미국에서
아.
그런 취지로 제가 그
받아주고 뒤에
예.
법안을 본래 그
백마부대 보낼 때는 이제 해금
음.
만들어서 그
수당이든지
음.
김신영한테 준 거예요.
에, 달러로 표시된 금액이나 원화로 표시된 금액 모든 걸 미국이 부담을
특별법을 그 김 선생님이 만드신 거예요?
초안을 제가 잡았지요.
했거든요.
예.
뭐냐면 그 당시에는 그
예.
그, 그것이 그, 저, 최저생계유지 뭐 보장법하고 그러니까 그 김성우 씨하고 통화를 해보셨어요?
미국이 그 퇴직금까지 다 줬어요. 아, 그거하고 그거와 관계없죠. 뭐냐면 그 당시에 파울장 내가 이제 연구를 해보니까
아, 김성우하고 한 번씩 통화합니다.
예, 예.
에, 그 군인보수법 십칠 조에 의해서
가끔 통화, 요즘도 하세요?
예.
지급되지 않은 사실이 있어서 에, 그걸 지금이라도 줘라.
음. 그런데 그, 그럼 김성우 씨 이야기하고 지금 그거를 말씀하신 거하고 좀 그건 몇 년도에 하신 거예요?
어느, 어느 정도
뭐 같이 합치되는 게
어느 거예요?
지금 뭐 일억 천, 뭐 일억
있습니까?
합치되는 게 이제
천 정도 나온다고 계산.
그건 저 뭐 이제 김성훈이 하는 역할을 뭐 떠들고 하는
저, 저 십사 대, 십구 대 때 국회의원
<laughs>
이거는 이제 뭐 그 효과가
때 했잖아요. 십오 년도
아, 예.
있는 거고,
청문회 했잖아요.
예.
십오 년도에.
아, 십오 년 청문회 하셨다,
실제 그, 그 내용을 가지고는 뭐
예, 예,
하셨다.
전투수당 지급에 영향을
그걸 내가 발표를 했죠.
그게 그 당시에 일억 천 정도씩을 줘라.
미치는 건 아니에요.
일억 삼천만 원, 일억 이천만 원에서 일억 삼천만
근데 김성훈 씨가 십일억이라 해가지고 십일억
일억, 일억 이삼천만
원.
해가지고 온, 온 지금
원.
예, 예.
아, 그 뭐
전투들한테
그럼 지금 우리 김성욱 씨 이야기하는 건 십분의 일밖에 안 되는데.
책자, 책자 오까지 나왔는데,
전, 온 전우들한테 바람을
아, 이게 그것도 지금 그것도
아,
집어넣어놨는데 이걸
뭐 주려고 안 해요.
그 오까지 나왔는데 그거는 그 해봐야 <laughs> 해봐야 그
그것도 안 주려고, 일억도 안 주려고 그래.
예, 그것도 안 주려고 그러는데.
가능한 게 아니고,
어.
예.
그 전에 그래서
어, 가능한 게 아니고.
그러면은 이 바람을
그리고 저
내가 이십 대는
이렇게
제가
뭐냐면 내가 그랬어요.
집어넣으면 수습이 안
이십 대는 내가
그 전화를 한 거는,
되는데. 예.
이십 대는 그,
전화를 드린 거는 뭐냐면 그 당시 이원섭
예.
어, 그,
장군님이
예, 예.
저 소위원장 백이잖아요.
경대수가
쌤베,
네.
경대수 소위원장을 했잖아요.
경대수 씨, 예.
예, 그래서 내가 경대수 소위원장을 그, 그때 청문회를 했거든요.
예.
그러면 내가 금액을 얘기를 안 했어요.
네.
왜냐하면 지금 이제 그 정부에서 이 잘못했으니까, 어, 허락하는 예산 범위 내에서 지급을 해라.
예, 예. 네.
그렇게 얘기를 하고 그 뒤에도 만나서, 어, 경대수 소위원장한테 내가 그 얘기를 했어요.
음.
뭐냐면은 지금 이제 이걸 그 국회에서 통과를 시키라.
음. 네.
금액에 많고 적고를 통, 그 불문하고 통과시키라.
음.
그렇게 하고 났더니 그분이 이제 그 소위원장 물러나면서 그 법안을 하나 만들어 놓고 가, 갔잖아요.
네. 네.
그게 뭐냐면 전투수당을 그 국방부에서 계속 그, 어, 어, 방해를 하니까 전투수당에 준하는 보상을 해라고 했잖아요.
네. 아.
어, 그래서 그분이 내가 그, 그 법안을 발의해달라고 요구도 안 했어요.
음.
그거는 그분이 이제 실무를 하고 보니까 예, 파월 장면들이 뭐냐면 받아야 될 것 같은데 받지 못하니까 국방부에서 전투수당을 지급을 못한다고 하니까 그, 그, 어, 이제 전투수당, 어, 지급하지 말고 전투수당에 준하는 보상을 해라.
음. 음. 네. 예. 예. 네.
예, 그렇게 그 발의가 된 거예요.
근데 그 전투수당이라는 거는 뭐 이미, 예.
그래서 그 지금까지 뭐냐면요, 에, 국방부가 그 뭐냐면 그 당시에 그 십삼 년 일월 달에 에, 그 법제처에서 유권 해석을 했거든요.
예. 예. 네.
뭐냐면 이제 그 전투수당을 지급하는 조건이 에, 우리 국내가 전시가 돼야 된다.
뭐 국내 뭐 국가 위난 사태 뭐 이래가지고 뭐 국가.
예, 국가 비상사태 등이 이에 준하는 국가 비상사태 등이 이제 이런 그 사태가 돼야 되는데 이거 아니라고 이렇게 그 주장을 했어요.
네. 이 대, 예. 그러니까 전투수당 이야기는 하는 게 아니고 참전 급여를 이야기하는 거죠.
예, 그래서, 그래서 뭐냐면 내가 그, 저, 그, 아, 아니, 그래서 내가 그것도 그 증거를 찾았어요.
음. 예, 예.
예, 그 찾아가지고 지금 이제 그, 그 준비를 해놓고 있습니다.
네.
뭐냐 하면은 이제 그 국방위원장이 그, 어, 외국에 나가, 아니야, 돌았느냐 안 모르겠는데, 에, 그 하면 국방위원회에서 어떻게 할 건지 물어보고 청문회를 하든지 뭘 하려고 하고 있어요.
음. 네. 네.